자 2018년 3월 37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나누고 공유하는 사회가 아름답다. 뭐 자기만의 이익을 채리려고 그러면은 어, 사회가 무너지게 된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The philosopher J. Cohen. 자 철학자인 J. Cohen은 provides an example. 어떤 예를 제시한다. of a camping trip. 캠핑 여행의 예. As a metaphor, 하나의 은유로서의 뜻이죠. 비유라는 의미로 an analogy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For the ideal society, 이상적인 사회에 관한 은유로서. 자, On a camping trip, 캠핑 여행할 때, He argues, 그는 주장하기를, It's an imaginable d e a t 가져오신 주어죠. Death 이하는 상상할 수 없다. Someone would say something like, 어떤 사람이 말하는 것은 상상할 수 없을 것이다. I cooked the dinner, 내가 저녁을 했어. And therefore, you can eat it. 근데, 그래서 너는 따라서 먹을 수 없어. Unless you pay me 돈안 내면은 for my superior cooking skills 나의 뛰어난 유리 기술에 관한 돈을 내지 않으면 먹을 수 없어라고 말한 일은 없을 것이라는 얘기죠. Rather 암기하세요. 오히려의 뜻입니다. If anything과 같은 의미가 되겠죠. One person c o o k s d i n n e r 한 사람은 저녁을 하고 자 원이 연결될 때 어느 더 어느 더 어느 계속 연결되죠. 디아도 이런 것은 안 됩니다. 또 어떤 사람은 sets up the tent, 텐트를 치고, 또 어떤 사람은 purifies the water. 자, 물을 정수한다, 기타 등등. 각각 in accordance with, 아니면 according to. 뭐뭐에 따라서의 표현이죠. His or her abilities, 자신의 능력에 따라서. All these goods are shared. 이 모든 물건들은 공유되고, And the spirit of community, 공동체의 정신은 makes all participants happier. 모든 참가자를 행복하게 만들어준다. 이 표현입니다. 빼고밖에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 그 다음 문장에는 전원부사가 들어와도 괜찮아요. 그래서 in contrast 아니면 on the contrary, 대조적으로, 오히려 그와 반대로, in the meantime, 한편, 반면, meanwhile도 같은 뜻입니다. 한편, 반면. 이런 전원부사 들어와도 괜찮습니다. 자, so, a camping trip where, in w h i 서도 mean, 괜찮겠고요. Each person, each 다음 단수명사요. Attempt to gain the maximum rewards. 외우세요. 어, 모든 사람이 최대한의 보상을 얻으려고 시도하는 그 캠핑 여행은 from the other campers. the other는 나머지 몽땅의 캠퍼들이 되겠습니다. the other는 in exchange for, 머머스 대한 교환으로 the use of his or her talents. 자기 재능에 대한 교환으로 다른 캠퍼들로부터 최대한의 이익을 얻으려고 시도하는 캠핑 트립은 으 동사가 돼 있죠. 퀵클리 엔드 결국 어떤 결과가 될 것이다. 재난이란 결과가 될 것이고 언해피니스 그리고 불행이라는 결과 나올 것이다. 뭐라고? 저번부서 외우셔야 됩니다. 이거 두개 시험 문제 나올 가능성이 있네요. 인 어디션 뭐 이런 거 나와도 괜찮죠. Besides, in addition, further, moreover. 뭐, 이런 것들 써도 괜찮죠. 아, Moreover는 있네요. The experience would be ruined. 그 경험은 망쳐지게 될 것이다. 가정법 쓰고 있습니다. would 하면 동사원역 쓰고 있고요. What to 가정법이네요. 만약 사람들이 behave in such a way. 그런 식으로 행동한다면 그 경험은 망쳐질 것이다. 저 나쁜 경험이 남을 것이다. So 그래서 we would have a better life in a more equal and cooperative society. 보다 평등하고 협력적인 사회에서 우리는 더잘살수 있게 될 것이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